선풍기로 여름을 정복하자. 한여름 더위를 이겨내는 필수 아이템. 핑크 베이지의 매력으로 어디서든 시원한 바람을 경험하세요. 집안 어느 곳에나 어울리는 선풍기를 찾고 계셨다면 이제 고민 끝입니다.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는 제품을 찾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트렌디 선풍기 이에프 이십사 엘피 핑크베이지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색상으로 공간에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높이와 각도 조절이 가능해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원하는 방향으로 바람을 즐길 수 있죠. 저는 이미 가정과 카페에서 사용 중인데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공간에도 이 트렌디 선풍기를 더해보세요. 확실한 만족감을 드릴 것입니다. 조용한 바람의 마법, 사계절 필수템인 프리히 저소음 서큘레이터 팔 인치 쓰리디 사계절용을 소개합니다. 시끄러운 서큘레이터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제품은 소음을 최소화하여 조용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면서도 강력한 모터로 빠른 공기 순환을 제공합니다. 특히 사계절 내내 다양한 기기를 번갈아 사용할 필요 없이 하나의 서큘레이터로 충분히 쾌적한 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실내 온도를 효율적으로 관리해 답답함 없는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프리히 서큘레이터와 함께 쾌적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여름철 전기요금 때문에 시원한 바람을 포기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성능 부족으로 더위에 지쳐버리셨나요? 이제 한경희 스탠드 선풍기 HAAN 에이치디씨 이백사십으로 상황이 바뀔 때입니다. 이 제품은 단 오십 와트의 소비 전력으로 더욱 경제적인 사용을 가능하게 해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서큘레이터 기능을 통해 시원함이 극대화되어 더욱 효과적으로 더위를 물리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사용하셔도 내장된 타이머 기능 덕분에 설정이 용이하며 안정적인 유선 사용으로 믿음을 더해드립니다. 올여름 한경희 선풍기로 쾌적한 여름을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